던지고 쳐다도 안 봐버리죠? 바로 이거 신경 쓰고 하나. 이제 계속 왼쪽으로 기어갔을 거다 생각하고 이제 계속 왼쪽으로 던지죠. 이겁니다. 아, 문제가 이제 방종을 할까? 하지만 이거 남캐라는 거. 거의 보편적으로 10시 보면 돼, 퇴근은. <laughs> 남캐입니다, 선생님. <laughs> 놀랍게도 이 대가리 이거 왜 안 바뀌어? 이것도 있어요.
그래, 그래. 아, 근데 오늘은 제가 일찍 방종해야겠다. 아, 내가 컨디션이 왜 이렇게 요즘 안 좋은 거야? 배도 고프고. 밥 먹고 키려다가 밥을 안 먹고 그냥 켰더니 배고프고 지쳐. 밥 해야 돼. 소름 돋는 건 이제 밥을 해야 함. 아, 귀찮. 나도 치킨 먹고 싶어. 진짜. 너도 나도 치킨 먹는데, 씨발. 괜찮아. 배그 치킨 먹었으니까 됐어. 이걸로 만족해. 오늘 초복이라고 다들 시켜 먹더라.